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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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피디입니다.
아, 인사 또 안 맞아. 안녕하세요. 덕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피디입니다. 아, 잠깐!
더쿠 TV.
왜요?
저희가
네.
구독자가 드디어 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아, 이백, 이백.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백 명이 넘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백 명이 좀 그 넘은 기념은 아니지만 <laughs> 좀 빡세게 세팅했어.
<laughs> 그래, 아, 너무 많아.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것은, 자, Low Weld Begriff 뭔지 아세요?
음흠. 어? 발음 죽이는데?
자, 독일의 자, 명차죠.
음흠. 네.
자, 여러분 슈퍼카면 뭐가 떠오르세요? 공도나 어디서 봐도 어? 이거는 이 브랜드야 라고 약 확 와닿는 그 슈퍼카 브랜드가 있어요. 에스유브이든 뭐 세단이든. 네, 그 브랜드 좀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포터.
자, 방송 접어. 아, 접어 오늘.
<laughs>
아, 씨, 아, 뭐, 방송 안 해 오늘. 자, 여러분, 뭐 여러분 흔히 개구리라고도 많이 하죠. 자, 포르쉐가 있습니다. 다이캐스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RWB 제품을 출시하는 그 브랜드들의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그 일본의 이 나카이 아키라 형님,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음.
그분이 만든 이 포르쉐 전문 wide body kit 튜닝 업체래요.
진짜 얼굴 한번 뵙고 싶습니다, 형님. 음.
당연히 다이캐스트도 많은 브랜드사들이 이 RW 제품들을 출시를 좀 했습니다. 브랜드가 지금 더 많이 있는데 꺼내질 못했어. 그냥 여러분들 그냥 일단 손에 잡힌 거 대충 꺼내놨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좀 대표적인 브랜드만 좀 꺼내놨어요. 다 꺼낼 수가 없기 때문에. 대...
이 각기 다른 브랜드의 알더블유비의 장단점.
네, 구매하실 때 참고가 되시라고 어, 말씀을 드릴게요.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이게 뭐야?
어, 이거 새로운 연출법인데?
나 발음이 어려워서 모르겠어.
자, 여러분, 그 나카이상 형님의 어, 첫 번째 알더블유비는 자, 유명한 맥주죠.
<laughs> 음흠.
음, 스텔라 아르투아.
스텔라 아르뚜아.
네, 스텔라 아르투아하고 이 앞쪽에 또 그 약간 준명품 브랜드 마크 제이콥스가 또 써져 있네.
음. 아, 그래요?
네.
어디 돌려볼게요. 오, 그러네.
네, 또 덕후가 이런 거 잘 찾아내잖아.
음.
예리하잖아. 어.
그러게요.
타막의 이 알더블유비를 모지, 그 모으시는 분들이 어, 한결같이 동일한 좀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음.
이건 어, 저의 어떤 주관적인 얘기가 아니라 어, 많은 이 타막웍스의 알더블유를 수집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 품질에 관한 논란이 좀 있었어요.
음. 네. 아, 네.
자, 오늘 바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알더블유비인데 알자가 없어.
너 글씨가. <laughs>
어, 알자가 없어.
아, 오늘 봤어. 이거 왜 그래.
더블유비야, 더블유비.
아, 더블유비도 아니고 다 지워졌어.
뭐라, 어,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는데, 음, 어, 마감이라든지 방금 전같이 이런 R, 알더블유비인데 더블유비도 잘 안 보여.
음, 아, 이 참, 여기. 그쵸. <laughs> 큐씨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 <laughs> 이게 제대로 된 타막 그 RWB 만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익히 많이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모 회원님들은 직접 오프라인 현장 가서 양품을 구하려고, 어떤 분들은 아예 세 개 주문하셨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중복으로 막 여러 개 구매하기도 하고.
네, 중복으로 주문해서. 자, 그런데 요즘에는 품질이 많이 좋아졌대요.
네. 음.
야, 로타나 지리지. 네.
크, Rotana 이쁘다.
네. 아, 로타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최근에 나온, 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아, 불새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또 불새를 안 갖고 왔어.
음. 아, 요건데 그래도 음. 크게 뭐 흠잡을, 제가 양품을 또 뽑은 걸 수도 있는데, 근데 크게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지금, 네. 흠잡을 데가 없어요.
네.
지금은 잘 나오고, 아, 근데 타막이, 어, 좋아지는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음. 네. 네.
방송 전에 지적했던 내용이에요.
음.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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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 좀 여기 이 휀다 부분에 와이드, 예, 예, 예.
우리 연결하는 부위죠. 네. 거기에 이제 조립하는 이제 접합 부위가 타공으로 표현된 게 아니라, 어, 점, 점, 점.
요, 요, 요 부분이, 예. 음. 그냥 점점점을 찍었네요. <laughs> 요건 좀 장난감 같다, 진짜.
네. 아, 그러니까 멀리서 볼 때는 정말 너무 예뻐.
그쵸? 음, 네.
어, 사랑스러운 정말, 어, 다이캐스트인데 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 점 찍힌 게 좀 아쉽다.
음, 음, 음.
네.
요건 이제 까만 점이고, 아까 스텔라를 보면 얘는 은점인데 은점, 은점, 은점 이렇게.
금점. 네. 금점. 음. 잠깐만, 이러면 타막 점집이네? 어?
<laughs> 점, 점 맛집이네.
어, 점맛집인데, 어?
<laughs> 그 다음에 덕테일.
덕테일도 점이잖아.
이, 덕테일도 점이네.
어우, 이것도 마이다스도, 어, 어떻게 보면 최근에 나온 제품이잖아요.
<laughs> 예.
말레이시아 한정 모델인데, 어, 마감이 이제 점점 좋아요.
음.
네, 뭐 어떻게 딱, 뭐 딱히 흠잡을 데가 없어.
그러게요. 이것도 이쁘네. 근데 나 처음 사고 부-, 이것도 불량인 줄 알았다. 여기 앞에 보면 번호판이 구멍만 뚫려 있잖아요. 보여? 여기 번호판이 있는 데가 구멍만 뚫려 있잖아요.
어, 그러네.
어? 왜 번호판이 없지? 딴 거는 다 있는데?
네네.
번호판이 뒤에는 이렇게 있는데 앞에는 구멍만 똥똥 뚫려 있어.
말레이시아는 원래
그래서 이거 불량 아니야 하고 하나를 더 샀잖아.
어.
근데 다 그렇더라고.
아, 이 말레이시아 한정판만 그런가 보네.
네.
발키리 같은 노란색 발키리는 다 있잖아, 번호판이.
발키리, 발키리는 여기 보면은 번호판이 있어요.
어. 음.
그쵸? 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게,
음. 타임 마이크로는 뭔가 좀 이게 차가 이렇게 아래로 쫙 가라앉은 느낌이고, 음, 그리고 또 좋네.
맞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음.
더 이게 더 날렵해 보여요, 차가.
네, 날렵해 보이는데, 어, 타임 마이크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 느낌을.
음.
그리고 칭찬할 점이 하나 있죠. 아까 타막의 점과 달리 여러분, 네, 현실의 어떤 그런 타공의 표현을, 어, 재현을 잘 해놨고, 다른 제품도 그래.
아, 여기 타공이 이렇게. 음. 음. 네. 음.
하나 더 올려볼까요?
네.
야, 이것이 콜라 먹으면서 이거 말보로 담배 필 각인데?
짜자잔, 짠, 짜자잔.
자, 콜라 마셨고 이제 담배 펴야죠. 말보로.
오, 콜라 마시면서 담배 피기.
네. 네, 여기도 이제 보시면 이렇게, 네, 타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음, 타공도, 에.
어, 근데 이제 좀 약간 뭐, 뭐라 그래야 될까요? 약간 눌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차량이 좀 눌린 느낌이 있고, 아, 그리고 저희가 랜드크루저 방송 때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요.
음, 금형이 약간 눌린 느낌이 있구나. 음, 음,
근데 도장을 좀 가까이서 보면, 어, 저도 한때 타임마이크로 열몇 대 갖고 있었거든요.
네. 아, 이거, 이거,
네, 도장 마감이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네요.
네, 약간 울퉁불퉁하고 오히려 지금 타막이 더, 네, 마감이 좀 좋다고 좀 할 수가 있겠네요.
도장이. 음,
자, 여러분들 이제 이 타막웍스랑 타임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자, 뭐 어떠세요?
음,
자, 느낌 확 다르죠?
어,
사실, 어, 타임마이크로는 사실 이런 거 없어.
음, 음.
알더블유비에. 네, 없는 모델도 많이 좀 창작해서 만들었고,
그쵸. 이렇게 콜라나 말보로 같은 것들은 가상의 모델인 거죠.
아, 너무 얘네도 똑같이 만들면 나카 형한테 전화 올 거 아니야.
음, 그렇겠다.
너네 씨 라이센스도 없는데, 어?
하긴 라이센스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 또 교묘하게 타막이 만든 건 다 피해가고 있어.
교묘하게, 음, 포르쉐도 약간 다르게 만들고, 데칼도, 어, 그냥 상상 속의 데칼을 넣어서 만들.
네네. 네, 맞아요. 네, 뭐 정말 상상 속의 데칼 제품들이 많죠.
음, 음,
네. 뭐 브랜드나 이런 걸 뭐 떠나서 자기 만족이거든요, 다이캐스트는.
네.
네, 예뻐요. 자, 여러분 다음에 그 볼 모델은 좀,
씨엠? 씨엠 모델 볼까요?
예, 씨엠 거 한번 볼까요?
어, 씨엠 모델. 오, 이것도 이쁜데요?
아, 자, 자, 씨엠이에요.
아, 씨엠 모델.
씨엠. 네.
자, 타막 제품이랑도, 어, 씨엠이랑도 한번 볼게요.
어, 이게 타막 제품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씨엠 제품입니다.
씨엠 제품이에요. 씨엠 제품인데
근데 뭔가 좀 허전하다. 꽉 차 보이는 느낌이 없어.
씨엠이 예쁘긴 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또 타공도 잘 돼 있어.
음, 여기 wide body kit인데 타공이 또 너무 두꺼워.
네.
구멍이 너무 두꺼운데
자, 이게
타이어가 좀,
타이어 표현이나 휠 표현 좀 뭔가 아쉽고요.
음, 타이어가 너무 얇고 뒷타이어 봐봐.
네, 그리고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가 <laughs> 들어왔어.
네. <laughs> 이건 진짜 여러분 진짜 약간 좀, 아, 이뻐, 이쁜데, 그러니까 이런 게 아쉽다는 거야.
<laughs> 이거 좀 남의, 남의, 남의 타이어 갖다 껴놓은 것 같아.
그리고, 그리고 전폭이 너무 좁아.
<laughs>
타임 마이크로보다 더 좁게 느껴져.
음. 아, 그렇구나.
네. 자, 타막이 색감이 진해요.
아, 그렇네.
네. 그러니까 그 도색의 어떤 표현이 더 실차의 어떤 느낌과 이 컬러풀함이 더 표현이 잘 됐어요.
음.
근데 이제 보면 씨엠 거는 좀 연해.
그러네. 이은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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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laughs> 자, 커피로 따지면 two shot.
<laughs> 이은해. <laughs>
네.
아, 원샷.
자, 얘는 one shot의 느낌이야.
아, 근데, 아, 근데 얘는 진짜 이게 뒷타이어가 너무 좀 그렇다.
그러니까 색감이 이거는 좀 아니지.
음.
음, 근데 씨엠 또 가격이 좀 싸진 않잖아요.
그래요? 그리고 요게 열려.
네. 이거는 되게 특이해요.
어, 뒷트렁크 여기가 열려서 엔진, 엔진, 엔진룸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요런 재미가 또 있어요, 씨엠은. 네. 네, 엔진.
오, 요건 또 아주 독특하네요.
네. 씨엠은 이렇게 뒤에, 어, 빤스를 내리면 엉덩이가 보인다.
음.
<laughs> 네, 엔진이 이렇게 보이고, 어, 조금 씨엠도 잘 만들었는데 약간 좀, 어, 하부 표현들이 좀 아쉽다라는 좀 평을 좀 드린데, 그래도 예쁘다는 표현을 좀 드리고 싶어요.
<laughs> 오케이. 씨엠 모델, 이것도 씨엠 모델인가요?
어, 이것도 씨엠이에요. 네.
씨엠 하나만 더 보죠.
자, 여러분 씨엠 그래도 하나만 더 볼게요. 또 이 씨엠 모으신 분들 또 불쾌할 수도 있어.
음.
<laughs> 네.
맞아. 우리 괜
검증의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볼게요. 얘는, 아, 나 잠깐만.
우와, 안티 생긴다.
야, 이건 또, 어, 타막 금형처럼 잘 나왔어.
오래인데? 야, 이거 이쁘다. 근데 이것도 뒷타이어가 <laughs> 이거 진짜
와. 아, 잠깐만. 잘, 아니, 잠깐만. 아까, 아까 그 씨엠과 달리 또 날씬하게 눌린 바디에서 어, 타막의 금형처럼 사실 때 여러분 또 이렇게 나왔어요.
음. 네. 음.
나왔는데, 아니, 얘네 다 잘 만들어놓고 뒤쪽이 왜 이래?
음. 그러니까 이게 좀 그렇다. 뒷타이어가 <laughs> 이게 야매 느낌 난다.
아, 무슨 느낌이냐면,
야매 느낌.
어,
야매 느낌.
지금 타막웍스나 이그니션이나, 네, 다 이렇게 뒷타이어 표현 이렇게 광폭의 느낌을 잘 살려줬는데, 이 광폭의 느낌이, 어, 광폭의 느낌이 없어.
도색도 괜찮고. 음. 어, 이것도 빠지나? 어, 여기도 빠지네. 음.
네.
<laughs>
아, 이런 거 뭐 김이 빠지는 거나 뭐 이런 거 표현은 좋은데, 도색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품질의 전체적인 퀄리티는 좋은데, 이, 이 알더블유비의 본질인 이 거친 그 개념의 세계에서 그 광폭 타이어의 느낌이 없어요.
거친 개념. 거친 세계의 개념에서 광폭이 빠졌어.
네, 아, 좀 아쉽네요, 살짝.
네, 좀 아쉽네요, 진짜.
이쁜데. 네, 아, 좀 아쉽고, 아, 이것도 제가 여러분 죄송한데 또 이게 도장 또 기포들이 좀 있네요.
그래요? 기포 있어요?
네, 이런데 앞에 보시면, 네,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모델 같은데, 네, 기포들이 좀 있네요.
음. 아, 그러네. 여기 하나 있다. 음.
그래서 뭐, 자, 자기 만족입니다. 다이캐스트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자기가 좋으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정, 정답 없어.
브랜드가 뭔 상관이야. 어. 다른 사람이 신피디면 난 신피디 좋아하니까. 그게 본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치?
어? 잠깐만, 뭐라고?
<laughs>
<laughs>
어, 핫휠 한번 볼까요?
핫휠.
네, 여러분, 우리 정말 핫휠 유저 진짜 많죠?
아, 또 핫휠 빠질 수 없죠. 이게 또 핫휠 유저분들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네. 네네.
말 조심해야 된다.
네, 저희 핫휠 유저분들 많기 때문에 좋은 얘기만 해야 되나?
<laughs> 아, 핫휠 조심해야 된다.
어. 자, 핫휠 유저들 많기 때문에, 자, 핫휠 RWB.
음. 이게, 이건 육사계의 비, 비티에스야.
네, 이거 한번 좀, 아, 씨, 까면 안 되겠다.
조심해야 돼. 빠밤.
음.
<laughs> 근데 핫휠은 핫휠만의 그 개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뭐 실차랑 비교한다든가,
핫휠은 여러분, 그, 어, 실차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핫휠은 그냥 핫휠의 감성으로 봐야 되는데요.
어, 좀 그런 게 있죠.
자, 일단 여러분 솔직히 좀 차가 커요. 네, 타막이나, 네, 이그니션이나 뭐 퓨엘미나 또 여러 가지 이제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차량이 좀 커요.
음, 이거 육, 정확히 육사는 아니야. 음,
그리고 일사로의 사격 대기하는 그 나가이상 형님이 <laughs> 총은 어디 있는지 일사로, 자, 일사로!
맞아요. 나가이! <laughs> 나카이가 아니라 나가이!
그래서 어.
<laughs>
자, 조금 꼼꼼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 좀 이제, 어, 아쉬운 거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핫휠은 원래 이 클리어 파츠 채용된 게 많지가 않잖아요.
음, 거의 없다고 봐야죠.
네, 이것도 약간 도색에, 네, 눈깔이 좀 이렇게, 네, 동태 눈깔 같이 좀 돼 있고요.
예. 음, 눈깔이 허연 그 동태 눈깔 같아. 음. <laughs>
대신 그래도 이게 좀 도색은 잘 돼 있는 편이에요.
맞아요. 도색이, 핫휠은 도색이 엄청나죠.
네.
핫휠은 약간 실사의 휠하고는 일단 좀 달라.
음, 좀 이질감이 있죠. 약간 좀, 예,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장난감스러운 휠이 좀 많아요, 사실.
아, 그냥 그들만의 휠이 있어. 음, 느낌만, 느낌만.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다른 그 브랜드처럼 약간 정말 그 알루미늄 휠의 느낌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대부분 플라스틱의 느낌이 그대로 고스란히 전달되고요.
네, 맞아요.
대신에 이 핫휠의 그 감성이 보면 이 과함, 네, 과함이, 어, 되게 또 예뻐요.
<laughs> 맞아.
그래서 핫휠이 사실 사진 찍으면 또 이렇게 멋있게 나와요.
음, 무게감.
네, 과, 어, 무게감이나 과함이 있기 때문에.
손맛이 좋잖아, 얘네들은.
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디테일은 좀 떨어지지만 핫휠은 어떤 핫휠만의 감성, 네, 으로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아, 이 나카이 상형님 아주 짜세, 네.
음. 오, 이렇게 뭐, 이렇게 보면 되게 멋있어.
음, 멋있어.
음, 음.
핫휠이 사진이 핫하게 나와, 핫하게.
잘 나와. 자세가 잘 나와.
어, 자세 좋아요. 어우, 근데 얘는 정말 퉁퉁하다.
네.
어, 덕후 몸매랑 비슷하네.
<laughs> 약간 묵직하네, 그죠?
어, 묵직해. 손맛도 묵직해.
원래 지금 얘, 얘랑, 얘랑 비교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얘랑.
음, 그치. 원래 얘랑 비교해야 돼야 되는데,
얘, 얘인데, 어, 되게 느낌이 사뭇 달라.
어, <laughs> 느낌이 여러분 일 대 육십사가 아니라 일 대 육십 한 이 정도 느낌, 네, 육십, 네, 그 정도 느낌이 나요.
<laughs> 그렇죠? 네. 음. 음.
자, 막, 그냥 막, 그냥 잠깐 막간으로 봤어요, 핫휠. 자, 핫휠은 근데 핫휠의 감성 있고 핫휠 유저 많기 때문에 저희 말 조심해서 했습니다.
네, 핫휠. 음. 네.
<laughs> 자, 이그니션 봐야지 이제.
핫휠이 최고죠.
자, 이그니션이 여러분 RWB 좀 후발주자기는 해요.
음. 맞아. 가장 최근에 나왔죠.
어, 가장 최근에 라인업이 나왔는데 그 이그니션은 정말 그냥 심플하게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냥 이그니션만의 감성으로 약간 실차와는 약간 좀 다르게 이렇게 그냥, 예, 예, 재해석한 것 같고.
네. 네. 그냥 해석, 재해석한 것 같고, 그런데 칭찬할 점들이 좀 있습니다. 역시 이그니션답게 전체적인 그런 도장이 상당히 그 좋고요.
어떤, 음,
그 이그니션의 장점 있잖아요.
네.
이런 파츠들 표현이 좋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파츠들 표현이 훌륭하고, 어, 그리고 역시 클리어 파츠가 아주 깔끔하게 어, 채용이 되어 있죠.
네. 음,
가-, 뭐, 뭐, 일단 비싸니까 이그니션은 비싸고, 아, 역시 마감 참 좋아요, 이그니션은.
음, 음, 음.
근데 마감 참 좋은데 다른 색깔도 좀 보여드릴게요. 어우, 이거 뭔 색깔이야? 자, 이거는 방금 거는 무광이었잖아요, 신피디님.
네네.
어떠세요? 네.
유광이에요.
장난해 지금?
<laughs> 아, 반짝거리는 느낌이에요.
느낌을 얘기하라고, 느낌을. 아, 나 진짜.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전문적으로 <laughs> 설명드릴게요.
<laughs> 얼마나 전문적인지 한번 보자.
자,
자, 자.
자, 펄이 겁나 많이 들어갔어.
<laughs> 너무 전문적이시다.
<laughs> 그리고 자, 어, 여러분 도리빈처럼 미세 펄이 쫙 깔려 있어. 그러니까 사진 찍으면 실차 느낌이 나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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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해, 반짝해.
타막이랑 네, 그 타임이나 다른 분들에서 느낄 수 없는 어, 이그니션의 자랑이죠.
음,
도장의 어떤 완벽함. 네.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이제 이그니션 갖고 계신 분들 지금 사진을 보시면 광이 엄청나잖아요. 펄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네.
네.
자, 그리고 어, 제가 솔직히 이제 클리어 파츠 표현 잠깐 타막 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뒤에 보세요. 리어 램프.
음.
자, 다시. 자, 여러분 보셨어요? 자, 다 아, 치워. 어.
음, 그래.
<laughs> 자,
<laughs> 어우, 막 속이 다 후련해 그냥.
네, 확실히 네, 이 표현력이 확실히 이그니션 잘 만드는 회사잖아요.
사이다 먹은 느낌?
네, 확실히 이런 표현이 좋고, 아까 제가 타막 때 그 지적했던 이 점점점 점집 점맛집이었잖아, 타막이.
<laughs> 음, 음, 음.
이그니션 표현이 참 이런 게 좋아요.
이런 타공 자, 자, 자국도 아, 되게 디테일하게 잘하죠.
네, 아, 정말 훌륭해요.
이거지, 이거지.
네, 자, 하지만 아쉬운 것도 얘기를 해야죠.
이렇게 해야지. 이, 이 점이 뭐야, 점이 이게, 점이 이게, 이게 점이.
네.
응?
자, 그런데 이, 이그니션이 아쉬운 점이 이제 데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좀 약간 심심한 맛이 좀 있고.
음, 음. 저는 얘네들이 왜 이랬는지 알 것 같아요.
왜요?
어, 또 잠깐 Rotana 색깔 또 나왔네요.
레진 모델 봐봐요. 이걸 보면 그, 아, 다이캐스트에서 모자랐던, 부족했던 부분을 레진으로 얘네들은 다 채우고 있어.
음,
그러니까 레진 쪽으로 약간 사람들의 시선을 돌리게 만든 것 같아.
그러네.
네.
자,
지금 데칼이 있는 모델도 정말 고증을 너무 철저하게 잘했어요.
음, 신피디님 그만 까자.
네.
정리하기 힘들 것 같아.
<laughs>
꼭 까야만 속이 후련했니?
자, 이 봐봐. 이게, 이게,
아, 근데 여러분 지금 레진 모델 보고 있는데요. 야, 자, 신피디님 레진, 음, 이게 레 진동이 온다.
아, 이게 봐봐. 음. 그지?
너무 감동적이어서.
어, 너무 감동적.
손맛은 조금 약하지만 디테일은 너무 좋습니다.
디테일이 정말 끝내준다.
좋고요. 레진 제품들 요즘에 보면 실내 지금 카메라 잘 안 집힐 거예요, 여러분.
음.
일 대 육십사라서. 네, 실내 표현이 참 우수해요.
네.
그러니까 이그니션이 에이씨 무슨 다케야.
맞아.
아, 비싸, 아, 그냥 비싸게 레진 팔아먹지 뭐.
이그니션은 레진 해야 돼. 예, 맞아.
음, 우리가 또, 하, 또 경쟁 브랜드도 많은데. 네.
그래서 다케 쪽은 그냥 대충 가고, 이 레진 쪽에 약간 좀 힘을 많이 저기 쏟은 것 같아요.
네. 레진으로 갈 것 같아요, 앞으로. 네. 자, 이게 타막의 그 다이캐스트 로타나의 색깔이고요.
이게 레진의 Rotana 색깔입니다.
네.
약간 다르죠.
네, 더 진하죠. 자, 그래서 자, 좀, 어, 유월의 포도, 팔월의 포도.
네, 훨씬 진하고 어둡죠. 같이 한번 놓고 <laughs> 그런 거예요.
네, 같이 좀 색깔을 비교해 볼까요? 많이 다르죠?
네, 네.
진해요. 타막 색깔이 좋으세요? 이그니션 색깔이 좋으세요? 네, 여러분은 어떤 색깔이 좋으세요? 자, 자, 휠 보여드릴게요.
음.
이건 타, 저기 이그니션 휠 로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죠.
네.
그리고 타이어가 너무 얇아.
예, 예. 네, 맞아. 타이어 엄청 얇아요.
자, 자, 타막 Rotana, 로타나들 다 좋아하시니까 타막은 로고도 잘 들어있고 적당해요.
음. 타이어가 두꺼워.
와, 근데 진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야, 대박이야.
음. 그냥 뭐 끝장이지.
예, 확실히 이 레진이 나한테 만 원에 팔을 거야?
음. 음. <laughs>
그리고 야, 이게 이래 돼? 어? 야, 이거는 사만 원짜리도 번호판 안 붙여주고, 어?
맞아.
어? 팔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는 번호판 붙여주고, 어, 이걸 사라는 거지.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그니션은 애시당초 알더블유비는 그냥, 어, 레진 쪽으로 그냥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이그니션까지 살펴봤고, 아, 신비님 이거 일, 이 부각이야. 아직도 리뷰할 브랜드가 너무 많아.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또 있어. 또 있어. 좀 쉬었다 하자.
아, 네.